형통케 하는 하나님의 지혜라는 말씀인데, 최고의 지혜는 무엇일까요? 최고의 지혜는 무엇일까? 십자가 아니죠. 십자가. 십자가. 그러나 사실 세상의 관점으로 보기에는 그것이 어떻게 그것이 지혜이지? 그것은 참 미련한 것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들을 수밖에 없어요. 어떻게 십자가가 세상의 관점으로 보면 지혜일 수가 있을까요? 이것이 바로 믿음과 또 그렇지 않으면 가장 큰 간격이죠. 그것이 또한 형통케 하는 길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사야서 52장 13절 읽겠습니다. 나의 종이 매사에 형통할 것이니 그가 받들어 높임을 받고 크게 존경을 받게 될 것이다. 나의 종, 이건 이사야가 이제 고난받는 종의 이야기예요. 고난받는 종이 누구죠? 예수님. 예수님 나의 종이 매사에 형통할 것이다 말씀하십니다. 아니 어떻게 십자가를 지시는 예수님이 형통케 될 수 있을까? 그것도 한번 질문해 봐야 돼요. 그렇죠? 아니 십자가를 지고 나서 어떻게 그냥 고난이지 고역이지 힘든 거지 어떻게 그것이 형통할까요? 고난의 종, 형통, 이제 사칼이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지혜롭게 행동하다 또는 성공하다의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십자가가 지혜롭게 행동하는 것이고 그것이 성공의 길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자, 십자가가 지혜롭게 행동하는 것이고 성공의 길이다. 이해가 되십니까? 세상의 관점으로 보면 이해가 되지 않아요. 그건 세상에서의 얘기하는 형통은 무엇이죠? 성공이죠, 성공. 잘 나가는 거, 잘 되는 거예요, 그렇죠? 이 차이에 큰 간격이 있어요. 그래서 때로는 믿는 사람 역시 십자가의 길을 가기를 거부하죠. 자, 이사야서 53장 보면 우리에게 들은 것을 누가 믿었느냐? 주의 능력이 누구에게 나타났느냐? 그는 주님 앞에서 마치 연한 순과 같이 마른 땅에서 나온 싹과 같이 자라나서 그에게는 고운 모양도 없고 훌륭한 풍채도 없으니 우리가 보기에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없다. 그런 사람들에게 멸시를 받고 버림을 받고 고통을 많이 겪었다. 이것은 예수님 십자가를 지실 것을 미리 예언적으로 말씀하시는 얘기죠. 여호와의 종이, 고난의 종이 아버지의 뜻을 따라 그 고난의 길을 갑니다. 사람들에게 버림받고 조롱을 받을 것이다라는 예언적인 말씀이죠. 왜 예수님은 십자가의 길을 가셨을까? 그러나 그가 찔린 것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고 그가 상처를 받는 것은 우리의 악함 때문이다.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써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우리가 매를 맞음으로써 우리의 병이 나았다.
예수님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히셨습니다. 우리 모두를 구원하기 위해서 그렇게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이죠. 그러면서 십자가에 대해서 고린도전서 1장 23절에서 24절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달리셨다는 것은 유다 사람에게는 꺼리낌이고 이방 사람에게는 어리석은 일입니다. 그럼 부르심을 받은 우리에게는 유대 사람에게나 그리스 사람에게나 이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입니다. 그러니까 세상의 관점으로 보면 꺼리끼는 거예요. 사실은 십자가 꺼리껴지죠. 사실은 우리 육신으로는 꺼리껴져요. 누가 나를 아프게 하고 힘들게 하고 때로는 내 주머니에서 누구를 위해서 100만 원을 준다면 그것은 당연히 아까운 일이고 힘든 일이고 어려운 일이에요. 그런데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사실은 우리가 이 믿음을 시작하면서 이 사이를 건너가야 돼요. 건너가야 진정한 믿음이 시작이 되는 거지. 아직 그 건너는 역사가 없었다면 아직까지도 믿음이 뭔지를 잘 모르고 있는 거죠. 십자가의 비밀을 알지 못한다면 아직까지도 믿음의 비밀을 알지 못하는 것입니다. 십자가가 나의 길이 되어야 해야 돼요. 십자가가 나의 신앙이 되어야 하고 나의 삶이 되어야 하는데 많은 크리스찬은 말합니다. 믿긴 믿는데 십자가의 길은 안 가고 있습니다. 십자가는 무력해 보여, 어리석어 보이고, 근데 하나님께서는 예수님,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을 영화롭게 하셨습니다. 그럼 우리는 또 질문해요. 예수님이니까 그렇지. <laughs> 예수님이니까 그렇지. 뭐 나하고 나까지야 뭐 이렇게 얘기하는, 나까지야 뭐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럼 요셉의 이야기를 보면, 요셉을 보면 그는 하나님 주신 꿈을 가지고 살다가 그 꿈 때문에 형들에게 미움을 받아요. 그 꿈, 구원의 꿈. 그래서 애굽으로 팔려서 종살이를 하고 있는 요셉을 두고 창세기 39장 2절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그 주인 애굽 사람의 집에 있으니, 그 주인 애굽 사람이 말이 좋죠. 사실은 종으로 하고 있는 거예요. 사랑받는 그 아버지 야곱의 품을 떠나서 아버지는 지금 자기가 요셉이 사자에 찢겨 죽은 줄 알고 있어요. 이거는 아주 심각한 일이에요. 사실은 쫓겨간 거예요. 노예로 빨려, 종으로 빨려간 거예요. 그리고 애굽 사람의 종놀이를 하고 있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됐다고 말하고요. 뭐가 형통해요 도대체? 여러분들 이게 형통한 거예요? 세상의 관점으로 보면 형통합니까? 형통한 거예요? 솔직히 그냥 말로만 그래 우리 이렇게 이야기하지 말고 진짜 아니에요 사실 세상의 거. 근데 성경의 관점으로는 이걸 형통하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 정반대 얘기를 우리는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삶으로 살아내야 합니다. 그래서 영적, 그 성경에서 말하는 형통은 뭐냐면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니까 형통한 거예요. 다른 이유가 없어요. 아까 간증했듯이 나는 왜 인생이 이렇게 힘들어 도대체 나는 왜 이렇게 힘들어 라고 했는데 하나님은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뭐냐면 하나님 입장에서는 네가 나를 만나는 것이 더 중요한 거예요. 그것이 형통한 것이기 때문에 거기서부터 진짜 형통이 시작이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리고 요셉은 이제 자신의 주인이자 애굽 왕의 친위대장인 보디발의 부인이 유혹을 했어요. 그렇죠? 나와 함께 자자. 그걸 거부해서 선한 일을 해, 착한 일을 해, 좋은 일을 했잖아요. 왜 요셉은 그렇게 그 유혹을 거부했죠? 하나님을 경외했기 때문에. 하나님을 경외했기 때문에. 그래서 내가 당신과 잠자리하는 것은 있을 수가 없다. 그것은 하나님을 배반하는 것이고 나의 주인인 보디발을 배반하는 것이다. 그래서 거부했어요. 근데 결국 그녀의 모함을 받아서 또 감옥에 들어가요. 이게 말이 돼요, 사실은. 여러분들 같으면 벌써 시험 들어가지고 에이 뭐 하나님 뭐야 때려쳤을 거예요. 창세기 39장 3절 23절 읽겠습니다. 이는 여호와께서 여호와께 함께 하심이라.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 감옥에 갇혔는데 무슨 형통해요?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그게 형통한 게 아니잖아요. 솔직히 얘기해야 돼. 솔직해야 돼요. 그래서 그러려니 하고 그렇다고 하니까 그렇게 생각하면 분명하게 세상에 가지면 아니에요. 근데 하나님은 그것이 형통하다고 해요. 왜? 하나님이 함께 하셨기 때문에. 왜 하나님이 함께 하시죠? 요셉이 하나님을 버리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께 반역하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을 거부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죠? 그것이 지혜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게 지혜예요, 사실은. 근데 지혜를 선택했는데 요셉은 지금 감옥에 갇혔어요. 근데 다시 질문, 그게 지혜인가요? 그러면 또 그죠? 세상의 관점으로 보면 그것이 지혜가 아니에요. 하나님을 경외하기 때문에 그 비단길을 포기한 거예요. 고난의 길을 갔어요. 근데 결국 그것이 형통의 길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련한 자는 뭐냐면 1 더하기는 1이에요. 더하기 1, 더하기 1, 더하기 1 이렇게 쭉 나가는 거예요. 그럼 무한대가 된다는 거예요. 우리는 그것을 추구하고 있어요.
그렇죠? 우리가 추구하는 건 그거예요. 계속 더하는 거잖아요. 100만 원 더 벌자, 200만 원 더 벌자, 300만 원 더 벌자, 1000만 원 더 벌자, 1억 더 벌자, 10억 더 벌자. 계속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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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하다 끝이 그럼 무한대. 내가 마치 영혼으로 갈 것 같은, 하나님처럼 될 것 같은, 천국으로 갈 것 같은 느낌이 들어져. 근데 성경에서 그것이 사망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이건 수학 공식이에요. 수학 공식. 1 더하기 1은 2가 되고, 2 더하기 1은 3이 되고, 3 더하기 1은 4가 되고, 계속 1이 더하면 1, 1, 1 더하면 무한대가 되죠. 그 무한대의 끝은 무엇일까요? 우린 그 무한대의 끝이 마치 우리 입장에서는 생명, 천국이라고 생각하지만 그 끝은 사망이라는 거예요. 돈을 추구하고 물질을 추구하고 보이는 것을 추구하면 그 끝은 사망이라는 거예요. 세상은 십자가의 지혜가 너무 높아서 이해할 수가 없는 거예요. 미국의 어느 목사님이 농부의 집에 하숙을 하고 있었어요. 근데 그 농부는 예수를 믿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 부인이, 믿는 그 부인이 그 남편을 위해서 늘 기도했습니다. 근데 이제 그 목사님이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의 의미를 설명할 기회를 찾았어요. 하루는 아침에 그 농부가 이제 목사님 부르더니 닭장에를 이제 가보자고 했습니다. 가보니까 그 닭장 둥우리에 암탉이 앉아 있었어요. 근데 그 날개 밑에서 이제 막 병아리들이 삐약삐약삐약 하고 나오기 시작을 합니다. 몇 마리가 이제 나왔어요. 근데 그 농부가 그 암탉을 건드려 보라고 해서 목사님이 툭 건드렸더니 그 암탉은 이미 죽어 있었어요. 왜 죽었냐면 밤에 그 쪽제비가 그 암탉의 머리를 피로 다 빨아 먹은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암탉은 자기 새끼를 보호하느라고 그 죽어가면서도 병아리 새끼들을 지킨 것이었습니다. 그때 목사님이 그 농부에게 말합니다. 저것이 바로 그리스도의 십자가이다. 예수님의 사랑이다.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모든 고통을 참으셨어요. 왜 참으셨죠? 예수님 십자가에서 내려와서 자기를 구원할 수가 있었어요. 그런데 십자가를 지신 거예요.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죠? 우린 구원받을 수가 없어요. 그렇죠? 그래서 그 농부는 그리스도를 구주로 그날 즉시 모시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돈 가지고 사는 것 같지만 결국 무엇으로 살까요? 하나님의 그 사랑의 DNA가 가장 먼저 전해진 분이 누군지 아십니까?
그래서 사실 부모님이에요. 사실 어머니예요. 하나님 인간에게 하나님의 사랑의 DNA를 어머니에게 주셨어요. 마치 아까 닭 얘기, 암탉 얘기를 했지만 우리 부모가 우리 자녀들을 그렇게 키우는 거예요, 사실은. 그렇게 가만히 보면 이 이성적으로 생각, 계산적으로 보면 그건 이해가 되지 않는 거예요. 그렇죠? 엄마가 아이를 그렇게 아이가 돈 줘요? 아이가 <laughs> 아이를 그렇게 키우면 거기서 뭐가 국물이 나오나요 도대체? 뭐 국물이 없잖아 솔직히. 그런데 애지중지 키워요. 애지중지 키워요. 근데 요즘 사회가 어떠죠? 1 플러스 1, 1 플러스 1은 무한대로 될 것이라는 그런 착각 속에 살고 있죠. 그리고 어떻게 됐죠 지금? 결국은 그냥 물질을 추구하다 보니까 결국은 어떻게 되죠? 어떤 영국 그 학자가 얘기하잖아. 세계에서 인구 소멸로 종말을 맞이할 첫 번째 국가가 어떤 나라가 된다고요? 대한민국이 될 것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십자가가 없으면 사랑이 없는 거예요. 우리가 그러니까 부부관계도 계산적으로 생각하고 아기를 낳는 것도 계산적으로 생각하면 아기를 낳을 이유가 없어요. 그렇죠? 아기를 낳을 이유가 없죠. 그 아기를 안 낳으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하나의 예인데 아기를 안 낳으면 어떻게 돼요? 지금 0.7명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두 사람이 있어 0.7명을 낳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이거 순식간에 소멸이 옵니다. 지난주 청하면에 갔더니 한 10년만 있으면 아무도 남지 않겠다. 그런 진짜 황량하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우리는 서울에 살고 있었기 때문에 피부로 못 느끼지만 내가 그 청하면을 가니까 이거는 보통 심각한 문제가 아니구나. 근데 우리는 괜찮을 것 같, 뭐 문제라고 얘기하지만 막연하게 살고 있어요. 죽음이에요, 사실은. 사랑이 없으면, 계산적으로 살면 결국 죽음이에요. 사실 소멸되는 것입니다. 아무것도 남는 것이 없어요. 우린 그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십자가의 사랑, 십자가의 능력을 기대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사실 깊이 돌아보면 내 힘으로 사랑하는 것이 사실은 아닙니다. 우린 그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오늘 잠언서에 말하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을 경외하지 못하고 마치 내 힘으로 모든 것이 다 될 것 같은 그 착각. 그래서 늘 돈을 추구하는 사람들의 모습이 바로 미련한 자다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미련한 자의 삶은 어떠한 것일까? 바로 잠언서 26장 1절에서 3절 읽도록 하겠습니다.
미련한 사람에게는 영예가 어울리지 않는다. 이는 마치 여름에 눈이 내린 것과 같고 추수 때가 비가 오는 것과 같다. 까닭 없는 저주는 아무에게도 미치지 않으니 이는 마치 참새가 떠도는 것과 같고 제비가 날아가는 것과 같다. 말에는 채찍, 나귀에는 재갈, 미련한 사람의 등에는 매가 필요하다. 미련한 사람에게는 영예가 어울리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영예. 영예는 뭐 영광이라고도 표현할 수도 있고, 이제 히브리어는 카보드인데 카보드는 무겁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무겁다. 무거운 것이 많이 있죠. 돈도 사실 무거운 거예요. 사실 필요하지만 무겁기도 해요. 어떤 지위나 직분도 좋은 것이기도 하지만 무겁기도 해요. 높은 자리, 어느 위치에 굉장히 높은 자리, 최고의 자리에 있다는 것이 좋은 것 같기도 하지만 무겁기도 합니다. 지식도 그래요. 좋기도 하지만 무겁기도 합니다. 그래서 미련한 자에게 영광, 미련한 자에게 지식, 미련한 자의 높은 지위, 미련한 자가 리더가 되면 과하다라는 거예요. 만약 미련한 자가 리더의 자리면 어떻게 되냐면 마치 열매가 익어야 할 여름에 눈이 와요. 추수 때 비가 와요. 한마디로 자연의 순환이 어그러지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결국 지혜자는 하나님의 형통함에 있는 것을 의미해요. 그리고 그 미련한 사람, 세상의 방식으로 살아가는 사람은 미련한 자다. 그것은 바로 이 자연의 순환의 원리에 반역하는 것과 같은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거역하는 것은 하나님의 순환을 자연스러움에 거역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미련한 자는 하나님의 지혜인 이 우주 만물의 질서, 그 사랑을 거역하는 거예요. 이 하나님의 질서의 근본은 사랑이죠. 사랑에 거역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랑을 거역하니까 어떻게 됐죠? 아이를 낳지 않는 거예요. 이게 전에는 우리는 이건 굉장히 자연스러운 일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렇죠? 이게 아이를 안 낳는다? 그래서 대가 끊긴다? 이것은 저주였어요, 사실은. 근데 지금은 이것은 현실이 됐어요. 대한민국 자체의 현실이 된 거예요. 물론 여러 가지 방법을 쓰겠죠. 뭐 어느 다른 나라에서, 동남아시아에서 이민을 받겠죠. 뭐 그런 식으로 채우겠죠. 이민을 받은 많은 나라를 보면 알겠죠. 유럽의 나라를 보면 테러 끊이지 않잖아요. 갈등이 끊이지 않아요. 이민한 온 사람과 기존에 살았던 사람과의 끊임없는 싸움과 다툼이 끊이지. 우리나라도 이제 그렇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그 방법 외에는 또 다른 방법이 없는 거예요. 물론 인간이 문제를 해결하긴 해요. 그러나 중요한 것은 뭐냐면 이 자연의 하나님의 우주 만물의 원리를 우린 반역한 거예요, 사실은. 그렇기 때문에 0.7명이라는 합계 출산율이 0.7명이라는 계산이 나온 거예요, 사실. 우리 왜 그랬어요? 우리가 계산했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계산하면 그렇게 돼요. 계산하면 망하는 거예요. 결국 세상적인 방법은 사랑이 없으면 우리는 망해요. 여러분들, 우리 부부가 사실 갈라지는 이유가 사실은 사랑이 없기에 그런 거 아시죠? 부모와 자녀 세대가 갈라집니다. 왜 그럴까요? 사랑이 없기에 그러한 것이죠. 미련한 것입니다. 자연의 순환의 우주의 원리가 안에 깨어져 버리기 시작한 이것이 종말이에요. 사실은 종말입니다. 한번 시골에 한번 어느 그 뭐 관광지 가지 마시고, 저도 관광지 위주로 다녀봤기 때문에 가면 별로 인구 소멸, 지방 소멸의 느낌이 안 들어요. 근데 산도 없고 물도 없고 뭐 볼 것도 별로 없는 지역에 한번 가보세요. 황량합니다. 황량함이 확 느껴져요. 26장 6에서 8절 읽겠습니다. 미련한 사람을 시켜서 소식을 보내는 것은 제 발목을 자르거나 폭력을 불러들이는 것과 같다. 미련한 사람이 입에 담은 잠언은 저는 사람의 다리처럼 힘이 없다. 미련한 사람에게 영예를 돌리는 것은 무림에 돌을 올려놓는 것과 같다. 같은 말씀이에요. 어리석은 자에게 메신저의 역할을 맡기면 엉뚱한 소리를 한다는 거예요. 어리석은 자가 성경의 말씀을 받으면 자기 마음대로 해석을 하죠. 그러니까 예수님의 십자가 이해가 되지 않으면 어떻게 하죠? 많은 신학자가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것은 잠깐 기절했던 것이다, 뭐 이렇게도 얘기해요. 그리고 어떤 사람은 예수님이 그 몸을 입고 온 것이 아니다. 그래서 고통을 못 느끼기 때문에 그 십자가를 지었다, 뭐 이런 식으로 이 미련한 자들은 그것을 자기가 하늘의 그 높은 지혜를 이해를 하지 못하니까 그것을 자기 나름대로 인간적인 방법으로 해석을 하는 것이죠. 잠언서 26장 9에서 10절 읽겠습니다. 미련한 시작. 미련한 사람이 입에 담는 잠언은 술 취한 사람이 손에 쥐고 있는 가시나무와 같다. 미련한 사람이나 지나가는 사람을 고용하는 것은 궁수가 닥치는 대로 사람을 쏘아대는 것과 같다. 마치 술 취한 의사에게 메스를 잡아주면 어떻게 되죠? 마치 그것과 같아요. 미련한 자가 마치 그것과 같아요. 미련한 사람에게 지식을 주고, 미련한 사람에게 어떤 지위가 가고, 미련한 사람에게 돈이 가고, 미련한 사람에게 높은 명예가 가고, 미련한 사람에게 권력이 가면 어떻게 될까요?
도리어 주위 사람들에게 큰 불행을 주죠. 핀란드에 선정을 베풀어서 백성들에게 추앙받는 왕이 있었습니다. 왕은 이제 백성들에게 평화와 안녕을 그리고 큰 복을 나누기를 굉장히 노력을 했습니다. 근데 이 왕에게 한 가지 참 어려운 일이 있었습니다. 참 고민스러운 일이 하나 있어요. 뭘까요? 대가 없는 거예요. 대가. 인구 소멸이에요. 대를 이을 사윗감을 찾는 이제 방을 붙입니다. 이제 딸은 있었던 모양이죠. 딸은 있었. 그래서 전국의 수많은 젊은이들이 몰려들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활쏘기, 말타기 이런 무예 시험을 통해서 10여 명을 이제 왕이 뽑혔고, 왕이 그들에게 말합니다. 하늘과 이제 숙제를 주는 거죠. 하늘과 땅 그리고 이웃과 이웃을 하나로 이어주는 나무를 일주일 이내에 구해 오너라라고 하는 숙제를 줍니다. 이제 일주일 후에 이 청년들은 저마다 여러 가지 모양의 나무들을 주워 가지고 와요. 뭐 괴상한 나무도 가져오고 아주 고목도 가져오고 아주 묘한 나무의 모양들을 가져옵니다. 그런데 존 페로라는 청년은 왕 앞에 십자가를 내밉니다. 그러면서 폐하, 이 십자가의 세로막대는 하늘과 사람을 연결하는 것이고, 가로막대는 하늘과 세로막대 하늘과 사람을 연결하는 것이고, 가로막대는 사람과 사람을 연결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것이야말로 인간의 삶을 규정하는 위대한 상징입니다 라고 왕에게 말합니다. 왕은 그 존 페로를 왕위 계승자로 삼게 되죠. 그리고 그 왕은 이 십자가의 정신으로 선정을 베풀었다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십자가는 바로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이어지는, 그리고 이웃과 이웃의 사이를 이어주는 그런 사랑인 거예요. 사실은 그 사랑의 그 능력을 아시기를 원합니다. 그 지혜를 아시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그 지혜는 너무 높아서 미련한 자에게는 손이 닿지를 않아요. 그래서 그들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난 이해할 수 없기에 그것은 일 수 없는 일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것은 비상식적이라고도 이야기를 합니다. 그것은 논리적이지 않다고 이야기합니다. 어떻게 십자가가 지혜가 될 수 있느냐, 십자가가 구원이 될 수 있느냐라고 말하죠. 그래서 믿긴 믿는데 십자가의 길은 가지를 않습니다. 그러나 십자가는 지혜입니다. 십자가는 능력이고, 왜일까요? 십자가는 사랑이기에 그렇습니다. 다시 한번 말하지만 여러분들, 마치 사랑은 마치 아이 뭐 좀 여유가 있어야 사랑하지라고 이야기하지만, 여러분 사랑이 없으면 이 땅, 이 지구, 이 우주 만물이 운행될 수 있을까요?
우린 현실로 보고 있습니다. 0.7명. 이게 말이 되나요? 이제 대한민국은 어쩌면 사라질 수도 있어요, 사실. 어떤 특별한 정책을 취하지 않으면. 이것이 바로 사랑이 없는 모습, 우리들의 모습인 것이죠. 우리가 우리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이들에게 그래서 십자가를 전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번 성탄절이 예수님의 십자가를 전하는 귀한 은혜 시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